일단 경기 초반에 빠른 득점을 해서 오늘 좀 경기를 쉽게 가져갈 것 같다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좀 저부터나 모든 선수들이 좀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경기를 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아쉬운 이 장면들이 몇 번 나왔고 또 좀 힘들게 득점을 하고 쉽게 좀 실점을 해서 좀 무승부로 가는 경기였는데 좀 운 좋게 또 제가 끝나기 전에 득점을 해서 이제 해트트릭을 했던 것보다 이제 팀이 이겼다는 거에 좀 더 기분이 좋습니다. 시즌 시작하기 전에 이제 동계훈련 때 이제 좀 부상이 있었는데 이제 개막전도 이제 아예 엔트리도 들지 못하고 시즌 1라운드 때는 거의 이제 컨디션이 거의 많이 못 올라왔는 상태에서 감독님이 그래도 믿고 계속 조금씩 기용을 해주셨던 게 지금 이제 좀 컨디션이 좀 많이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선수들도 좀 사실 많이 바뀌었고 작년보다. 그래서 또 저희는 FA컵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리그가 사실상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리그에 더 중점을 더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, 그래도 만약에 경기를 뛰게 되거나 이제 준비를 하게 된다면 그래도 작년에 이제 좀 졌던 그런 아픔을 경기장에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었고요. 지금 아직까지도 이제 최근에 페널티킥이 나왔는데 또 실축을 했어요. 좀 그 트라우마를 좀 벗고자 제가 좀 선수들한테 내가 차겠다고 했는데 또다시 실축을 했거든요. 근데 아직 이제 페널티킥에 대한 이 트라우마가 좀 있는데 제 스스로 이거를 좀 견뎌내야 될 것 같고, 사실 어제 자다가도 생각나고 가끔 가끔 아직도 생각나는데 이제 지나간 일이니까 올해 좀 더 팀에 도움이 되도록 승격을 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해야겠죠. 좋게 긍정적으로 본다면 그렇게 되지만 좀 어떻게 보면 부담감도 사실 많거든요. 좀 잘해서 작년에 못했던 그 부분을 좀 만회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그거를 좀 저 스스로 누가 도와줄 거 없이 저 스스로 극복을 해야 하니까 개인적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이나 마인드 컨트롤 이런 거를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좀 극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못 찰 것 같아요. <laughs> 선수들한테도 얘기했는데 한 <laughs> 3대 0으로나 이기고 있을 때다 그때 한번 얘기를 해서 제가 차도록 해야죠.